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평생교육원장 박태진입니다. 국화향기 그윽하고 문화와 예술의 향기가 진동하는 가을입니다. 바쁜 일상에서 잠시 벗어나 시흥의 늪내길을 걸으며 빨갛고 노랗게 물든 단풍도 감상하시고 잠시 산책로 의자에 기대어 청명한 가을 하늘을 배경으로 책 읽는 즐거움도 누려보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지난 10월 25일부터 29일까지 전국 규모의 학술 행사로 추진한 제5회 시흥시 평생학습축제 겸 2011년도 전국 평생학습 실천대회를 평생학습 관계자와 실천가 그리고 많은 시민 여러분의 관심과 참여로 성공적으로 마칠 수 있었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저희 평생교육원은 지난해 9월 20일 시흥시 조직 개편에 의해 평생학습과 교육 청소년, 주민자치의 총괄 조직으로 새롭게 탄생하였습니다. 평생교육원 신설의 궁극적인 목적은 민선 5기 역점 추진 과제 중의 하나인 무엇을 먹고 살 것인가와 어떻게 살 것인가 중에 42만 시흥시민의 공동체성을 회복시키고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데 있습니다. 평생교육원은 시민들이 함께하는 가치를 공유하고 주인의식을 갖도록 함으로써 공무원과 시민 모두 생명도시 시흥을 살기 좋은 공동체로 만들어가는 데 주도적인 역할을 할 계획입니다. 그동안의 추진사항들과 향후 계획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공동체가 살아있는 생명학습도시 조성을 목표로 생활 속의 평생학습 체계를 구축해 나가고 있습니다. 학습 소외계층의 학습 결여로 나타나는 지식과 정보 격차를 해소하고 개인의 능력 향상과 자립 의지를 강화하기 위해 평생학습을 현장으로 배달하는 도시락 강좌를 지난 6월부터 추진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다문화 여성, 장애인 부모 등 7개 기관을 대상으로 프로그램을 지원하고 있으며 내년에도 다양한 학습 소외 계층을 대상으로 지원을 해 나갈 계획입니다. 또한 학습 공동체를 육성해 나가고 있습니다.
평생학습의 풀뿌리인 학습 동아리 육성 사업을 핵심 사업으로 선정하고 기존에 활동하고 있는 동아리뿐만 아니라 신규 동아리의 발굴과 함께 주민 동호회를 동아리로 발전시키기 위해 전수조사를 통해 120개의 학습 동아리를 발굴하고 학습 상담 컨설팅과 학습 활동을 지원하기 위해 맞춤형 보조금도 지급하고 있습니다. 내년에도 역점 사업으로 추진하여 학습 동아리가 지역사회 변화를 주도하는 사회적 자본으로 성장될 수 있도록 여건을 조성해 나갈 계획입니다. 그리고 권역별 평생학습기관 네트 사업도 2009년부터 추진하고 있습니다만 권역별 특성을 고려하여 학습 공동체를 구축하고 기관 간 연계를 통해 평생학습 분위기 확산에 기여토록 하겠습니다. 시민들의 눈높이에 맞는 수요 맞춤형 평생학습 기회를 제공하고자 합니다. 학부모를 위한 특강으로 권역별로 학교를 찾아가는 강혜명의 혼자웃을 아카데미를 10강을 운영하는 한편 평생학습센터와 여성비전센터를 중심으로 교양 강좌와 더불어 자격증 취득, 취업을 위한 프로그램도 확대 운영하여 평생학습을 통해 일자리로 연계될 수 있도록 프로그램을 다양화해 나가고 있습니다. 다음은 교육사업과 청소년 정책을 체계적이고 지속적으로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시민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시다시피 백년지 대계인 교육사업에는 많은 예산이 필요합니다. 이에 따라 시흥시 교육경비 지원조례 개정을 통해서 시 자체 세입의 8%라는 큰 예산을 교육에 투자하기 위한 제도적 근거를 마련하였습니다. 앞으로 5년 동안 혁신학교 운영, 무상급식, 꿈나무 안심학교 등 보편적 교육복지 확대에 1천억 원을 투자하여 우리 아이들에게 좋은 교육기회와 환경을 제공하기 위한 노력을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자라나는 우리 아이들에게 무상급식을 제공하기 위해 올해 36개 초등학교 3학년에서 6학년까지 실시하던 무상급식을 내년에는 초등학교 전 학년과 만 5세 유치원생 그리고 중학교 3학년생에게까지 무상급식을 확대 지원할 계획입니다.
또한 내년부터는 주 5일 수업제가 모든 학교에 도입됨에 따라 토요일에도 일하는 맞벌이 부부나 저소득층 자녀를 마음 놓고 맡길 수 있는 엄마품 종일돌봄 교실과 문화예술, 스포츠 주말리그 운영, 토요 할인제 등 방과후 학교 프로그램이 확대 운영되도록 다양한 지원책을 마련해 놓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청소년들이 장래에 자기의 적성과 능력에 맞는 직업을 미리 체험해 볼 수 있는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10개 분야 400여 명의 학생들이 다양한 청소년 직업 체험을 하였으며 내년에는 더 확대 운영해 나갈 예정입니다. 다양한 교육 지원 사업을 통해 시민 여러분께서는 걱정 없이 자녀 교육을 할 수 있고 청소년들은 마음껏 자기의 꿈을 펼쳐나갈 수 있는 교육 환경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다음은 주민이 주도하는 주민자치를 실현해 나가겠습니다. 주민자치센터는 다양한 주민들의 참여와 자치활동을 통해 지역 공동체를 만들어가는 공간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단편적인 교육, 문화 프로그램 운영만으로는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주민자치센터가 제 기능을 하려면 지역의 우수한 인적, 물적 자원을 주민자치센터로 이끌어내고 주민 상호 간의 소통과 협력하는 문화를 만들어 나가야 합니다. 주민자치센터가 지역 공동체의 중심이 될 수 있도록 지역사회와 연계한 주민자치 활동을 강화하고 주민자치센터별로 특성화된 프로그램을 개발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의 결과 올해 경기도가 주관한 주민자치 우수사례 경진대회에서 최우수상을 수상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시에서는 시민이 진정한 주인이 되는 시흥을 만들기 위해 테마가 있는 사람 중심의 희망마을 만들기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주민 스스로 지역 현안을 발굴하고 해결해 나가는 방식으로 추진되고 있는 마을 만들기 사업은 올해 20개 마을에 1억 7천만 원을 지원하였으며 이러한 노력의 결과 사단법인 열린사회 시민연합회에서 주관한 2011년도 전국 찾아가는 주민자치 박람회 지역 활성화 분야에서 자랑스럽게도 매화동 주민자치센터가 우수상을 수상하였습니다. 내년에도 다양한 형태의 마을 사업을 지속적으로 추진해 나갈 계획입니다.
또한 시민 여러분들이 시흥의 진정한 주인으로서 자긍심과 정주의식을 높여나가는 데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시흥사랑운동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책임과 의무를 다하는 성숙한 민주시민이 시흥의 주인이 될 수 있도록 시흥사랑운동을 지속적으로 확산시켜서 살고 싶은 시흥 만들기에 초속으로 다져나갈 계획입니다. 마지막으로 사람과 책이 만나 생명도시를 키우는 도서관이 되도록 다양한 사업들을 발굴하여 생활 가까이에서 독서와 문화, 예술을 만날 수 있는 우리 주민들의 커뮤니티 공간으로 조성해 나가겠습니다. 시흥시 도서관은 정왕권에 위치한 중앙도서관과 정왕어린이도서관, 신청권의 대야도서관, 대야어린이도서관, 신천도서관과 연성권의 군자도서관, 능곡도서관을 포함한 7개의 공공도서관과 정왕동의 꿈나무 작은 도서관, 신천동의 우리 동네 작은 도서관 같은 복지관과 주민센터 등 지역 주민들이 일상생활 가까이에서도 찾아갈 수 있는 11개의 작은 도서관을 운영 중에 있습니다. 특히 신천도서관은 시에서 조성한 공공도서관을 도서관 자원활동가 동아리인 도서관 희망씨가 운영하는 전국 최초 사례로 민과 관이 협치하는 좋은 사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현재 시민 5만 명당 한 개관 수준의 생활 밀착형 공공도서관을 조성하였으며 올해 말에는 매화동에 매화생명도서관 개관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또한 지역적 특성으로 도서관 접근이 어려운 군부대나 요양병원, 기업체, 아파트 등의 도서를 지원해주는 독서사랑방 33개소를 운영 중에 있습니다. 휴식 속 독서문화공간이라는 취지의 책 칸구루를 대야동 대골 어린이공원과 신천동 벌터 어린이공원, 소래산에 조성하여 생활 속 독서 환경을 조성하는 도서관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와 병행하여 공공도서관으로는 선도적으로 공공도서관과 작은 도서관이 통합망을 구축하여 도서대출 회원증을 공유함으로써 이용이 편리한 도서관에서 도서대출과 반납이 가능하도록 하였습니다.
이러한 지역적 격차를 해소하는 노력과 더불어 시민의 정보 욕구를 충족하고 양질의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꾸준한 장서 확충으로 56만여 권의 자료를 소장하여 시민 1인당 평균 1.8권의 장서를 확보하였습니다. 아울러 시민 여러분의 도서관 이용 편의를 위해 주말에도 개관할 뿐만 아니라 평일에도 밤 11시까지 연장 운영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시민 누구나 다양한 정보와 문화를 쉽게 접근, 이용, 공유함으로써 지역 문화를 확산시키고 시민들이 행복한 문화복지 공동체를 조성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앞서 보고드린 여러 가지 사업들은 행정기관의 의지와 정책만으로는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시민 여러분들과 여러 기관, 단체가 소통과 협치를 해 나갈 때 성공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시민 여러분께서도 힘을 보태주시고 좋은 정책을 제안해 주시면 평생교육에 적극 반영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날씨 변화가 심합니다. 환절기에 건강 조심하시고 가정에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